삼십일 일?
왜 줄이고 자시고 씨발 지금 또 깔라부숲인데요.
<laughs> 아 진짜 족같네.
아이 그 입 조심하랬지. 아 참 진짜.
어, 저기도 삼소대네.
네, 라떼가 근데 저쪽으로 세대 삼 대 삼 밀어줘.
이거 우리 여기 갈까?
씨발 돌아서 돌았어요?
밑에?
아닌가?
아니 저기 그 지나갈 때 측면에 저 우측각 존나 잘 보여서 안 돼.
아, 저 법대가리를 상실한 친구들이 오는구만.
케이알.
와 저거 뭐야?
와,
오.
와 그릴레 그릴레 존나 맛있게 먹었.
벌레 됐다.
아, 개 아프겠다.
땀내 존나 나겠다.
보라돌이 존나 밀어야지.
자, 들어가자. 컨트리버 들어가자.
네, 들어가 볼 생각.
아, 컨트리버 씨발년 때문에 못, 못 샀네. 아, 뭐하냐, 이 새끼는. 넌 뒤져야겠지?
들어가자.
고지치로야?
어허.
케알한테 한 대 맞아주고.
단어 선택 잘하십시오.
일로와, 넌 뒤져야지.
야, 애들이 빠릿빠릿하게 잘 쏘네.
오! 그러네.
아, 저 케이알 원도 은근 세네.
아이, 쟤 세지.
어, 쎄.
우리가 탔을 때 안 맞아서 문제지, 씨발. 저거.
한방댐이 한방댐이 좀 세, 저 새끼.
라인 쪽.
알파대 오백이 넘을걸, 저거?
얘가 라떼보다 한방댐 높지.
너 붙이자.
케이알 원이.
음. 붙여서 들어간다면 난 이쪽으로 들어간다. 라떼 얘들이 라인을 좀 뒤로 잡은 것 같은데.
아 왜 씨발 나만 패? 미친 개새끼들 진짜.
히히.
그래 정리 좀.
나이스. 좋아, 좋아, 좋아. 앞에 애들 다 보고 있으니까 빨리 돌리고.
좋아.
아씨, 안 맞는 거 봐.
그릴레가 왜 이렇게 많냐?
응, 그릴레 탄 빠졌고. 아,
아 포가 좋긴 하네. 씨발 해치를 그냥 딸 수 있어. 구경에 비해서 포가 진짜.
아야, 이발.
야, 앞에 앞에 건물 좀 무너뜨리자.
어, 안녕.
들어가자.
아, 씨발.
그 북포로 북포로 두 방 다 뚫은 거임?
고 맞출 때가 제일 맛있어. 씨발.
방금 전에?
응.
어,
개쩐다. 아, 존나 맛있겠다. 아, 나도 라떼한테 쏠걸.
저게 안 맞냐.
하면 천딜 들어가잖아.
아, 괜히 라떼한테 북포 쏴서 아씨.
중전차한테는 그 궤도 약한 애들한테 해줘야지. 이거 못 도망가게.
그래 그래야 되겠다. 이게 세 줄이랑 영 줄의 차이구만.
그냥 뒤져 발겼다. 리얼. 영줄 따까리가 뭘 알겠노.
그러니까
어허.
진짜 근데 존나 다시 생각해보니까 존나 상처받네.
<laughs>
<laughs> 야, 근데 그 북포 북포 명중률은 이 조준 원이랑 상관 있는 거야?
별개 별개.
그런, 그런 거 같은데.
별개야? 그럼
근데 조준 안 하면 존나 안 맞고 조준하면 조금 맞더라.
북포 명중
그러니까 조준 원이 별개인데 결국 조준을 해야 되는 건 똑같아.
아, 그러니까 조준 원 어쨌든 조준을 더 하면은 가운데로 날아가는 건 맞아?
그니까. 조-
응, 맞아. 바로 돌리기가 안 맞더라 이거.
오케이 오케이 이해됐어. 북포도 조준을 해야 된다. 어쨌든.
근데 표시가 없더라 이거. 씨발 이유는 모르겠다.
그냥, 그냥 에임 쪼는 걸로 생각하셈. 그냥, 그, 그렇게 하니까 좀 맞긴 하던데.
아, 그러니까 이- 그러니까 이- 그냥 우리 그냥 주포 그 에임이랑 비슷 비슷하다.
어, 나 그거 보고 그냥 하는데.
오케이. 좀 더 조준을 해서 써야겠네.
<clears throat> 야, 맵 잘 걸렸다.
좋은데요? 그러니까.
야, 심지어 상대 오십이가 있어?
야, 씨발, 센터 지를래?
<laughs> 센터지 미친.
아, 오바야. 그냥 라인전 하자.
개오바야 씨발.
그래. 센터 지르면 헤비라인 벌써 찢기고 있겠지?
어.
올라갔을 때 터져 있을 듯.
그러니까.
난 아까 이, 이볼년이 밑으로 가야 되나?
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아야 씨. 어, 밑이든 위든 다 좋지.
난 위로 간다.
위로 가지. 안녕 오시기. <laughs> 비지 칠구 튄다. 반스로 난다.
그렇지. 생존 효과음 좋네, 새끼.
어? 안 가냐? 저거?
아, 사슴 잡으러 간 거네, 새끼 저거.
어, 생존 욕구가 없구만. 그럼 뒤져야지. 아, 존망겜.
투시 마무리할게. 야, 비지 실고. 잡고.
응, 비지 칠구 때렸고. 이제 수리키 빠졌을 거야, 칠구 저거. 라떼 때려주고.
아이고.
이칠구 쌌다.
응? 아, 왜 손해를 못.
예. 아, 이 씨발.
이제 출구 가야겠다.
아! 와, 그걸 포로 막노, 씨. 미친.
아, 씨발, 타시는 나서는데?
형은 채권. 아, 씨발, 이게 왜 안 뚫려? 오식이.
타신. 어퍼 거기 무리하지 마셈.
오, 오식이 손 났노.
두 대야. 너. 너 이 대 일이야.
무리는 쟤네가 하는 것 같은데.
나 갈게.
오, 씨발.
나 간다. 좀만 뒤로 빼.
뭐가 많은데요?
나 바로 갈게.
가는 중, 가는 중.
어, 사천 원은
이거, 이거 하고 집 막으러 가야 된다.
네.
그, 그러면 너네가 거기 해라. 나, 나 집 바로 갈게.
어, 어, 집 가라.
나 집 갈게.
집 가서 빨리 막아야겠다.
어.
씨발, 어떻게 뚫었노, 이 새끼? 꼴따고 뚫었네.
<clears throat> 야야야. 좀 있으면 사천 호 그거 될 타이밍인데.
아, 이 비, 씨발 새끼.
그래, 씨발 나오더라. 아, 탄 뺐고 사천 호 탄 없음. 칠구 저거 어떻게 안 되냐? 빠졌다. 아이고, 엉덩이.
알소리?
거기 빨리 밀고 와야 돼.
응.
나 여기 막는 거 한 개 있어.
아니야, 한 개 없어. 넌 다 할 수 있어.
아, 이거, 안 되는 거 아니냐?
가서 내려 찍어, 찍으면 안 돼? 어.
이 씨발놈 도망가는데?
빤스러. 어, 사천호 어딨니? 사천호 거기 있음. 거기 측면. 측면 노랑캐. 어, 씨발, 방금 탄 빗나간 거 뭐임?
그냥 빨리 쐈어. 안 죽을라고.
어, 막았네? 막기는?
씨발, 아프겠다. 기지 점령 올려봐 그냥. 간 김에. 아니다, 백삼이 올리겠다.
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진짜.
이
엄퍼가 씨 알려줘서 살았다. 와.
비지 칠구 씨발, 이 새끼 세줄짝 하는 새끼 같은데.
죽어. 좆될 뻔했노. 와.
<laughs> 아, 그 기지 막으려고 이렇게 사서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?
왜? 어, 사천 원 보고 있어서?
근데 여기서 여기 여기- 여기서 사천 원 나왔어. 지금 마우스 위치 쪽에서. 내 어퍼가 말해줘갖고 빨리 돌려서 차 돌려갖고 안 죽었어.
말해주지 말지, 씨발.
<laughs>
아, 그래도 소대원인데.
야, 그래도 씨 같은 소대원인데 왜 말을 해주지 마 미친년아.
아.
진짜 이상한 놈이네. 이겨야 될 거 아니야.
내가 딜 더 먹어야 되는데.
아니 내가 지금 여기 기지 막아줘갖고 니네들이 어? 더 좋은 건데.
야, 이젠 소대원도 믿으면 안 되네.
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
어. 진짜 존나 어이없네.
야, 초록색만 이제 적군인 줄 알았더니 소대원도 믿으면 안 되네. 야,
그니까. 와, 야 만티코어가 왜 안 뚫리냐? 미친.
몰라? 내가 싸서? 야, 이거는 왜 너 안 맞아?
복복장전.
아, 만티코어가 고폭이 안 뚫렸어. 맞긴 맞았는데.
아, 만티코 그 장갑 그래도 꽤 될걸? 정면 유효 장갑이 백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 걸로 아는데.
어, 이거 딱 보라돌이 먹으면 되는데 전후인데 그럼.
딱! 돌았나, 씨발. 구십팔?
뭔? 아니 그 정면 고폭 그 씨발 하지 말라니까?
아니, 만티, 씨발, 고폭이 무슨 구십팔?
아니 쟤 유효 장갑 백 밀리미터 나온다고 정면.
아, 그래?
어.
역, 야, 옆구리였는데?
나는 난, 난 심지어 그 엉덩이 때린 거야.
그리고 걔도
엉덩이 때린 건데.
어, 어처구니가 없네. 잘못 맞았나?
쟤 은근 고폭 면역 있더라. 내가 패봐서 함 씨발.
은근 작아갖고 그 약간 막 좀 장갑 있는 부분들이 있나봐. 완전 물렁한 거.
정명승이네. 아유. 까비. 매칭 됐다. 가자.
아, 밑에 가자, 밑에.
오른쪽?
아, 어, 아니, 언덕 갈까, 위에?
될 것 같기도 하고.
언덕 갈까 그럼?
아까
위에도 맛있을 것 같은데.
언덕 가자 그럼. 근데 언덕 갈 때 좀 오른쪽에 붙어 가야 된다. 어, 뚫린다. 라떼 키 커서.
아, 오케이.
아니 그, 근데 이제 저쪽 라떼들이 아래쪽으로 온다면 우리는 맵 한 바퀴 돌아야 되는 불상사가 일어나는데.
아, 그건 좀 사고인데.
근데 저 저쪽 라떼 세대가 들어오면은 그때 못 막는데. 어차피 그냥 그냥 잠천히 헤비라인 가실?
아니다, 우리 이거 갈 때 그거 그거 하자. 우리가 일부러 스팟을 이제 뛰어 당해주는 거지.
아, 그렇지. 그럼 쟤는 돌리겠지.
아,
아, 우리가 스팟을 당해주고 가만히 있다가 상대 뜨는 거 보자.
아,
근데 어쨌든
그러면
근데 씨발 밑에 아예 아무도 안 가네.
얘네 얘네 삼라떼 밀고 들어오면 답 없긴 해. 어쨌든 우리가
아니면 돌아가는 게 너무 머니까 아래로 들어갈까?
아니면 우리 여기서 보다가 얘네 이름 밀고 들어오면 그냥 백업 가자.
오공비가 보고 있잖아.
본진으로.
아,
저 케이알원 일단 오고 사삼공일.
근데 저쪽, 근데, 근데 저쪽 라떼는 야전도 안 된 버러지들이라.
올라가는 애들로 저거 감당 가능할 것 같은데? 우리 내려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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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자. 언덕 가지 말고 내려가자.
내려가? 어, 우리 언더 이겨? 어, 안 가도?
어, 안 가도 이길 것 같다.
알았어, 알았어.
머릿수가 애초에 저 한참 많아.
알았어, 알았어.
이거 쭉 밀고 이거 중앙으로 들어가서 라떼들 오는 것까지 막자.
아, 나는 그 웨스트필드 명장면을 어, 뽑고 싶었는데.
엥? 라떼가 왜 저기 있어요? <laughs>
웨스트필드 명장면? 우리 그 거의 첫 영상?
어, 그 언덕, 어, 언덕 넘어가는 거.
그거 존나 멋있.
아이 씨발, 그거는 너무 그 찍기 어려운 거 아니야?
아, 일로 가면은
이제 지옥 아래 밑바닥에서 올라오는 타신라떼 이런 느낌.
야, 쟤네 뭐 개량 안 돼 있다면서 풀 개량인데 저라떼?
한 명 빼고, 한 명만 야전이 돼 있고, 한 명은 안 돼 있어.
아,
어, 하면 그 딱 되어 있는 놈이 우리 오는 거 눈치 깐 거 아니야?
두 명은.
그런가 봐.
그럼 어쩔 건데 혼자 왔는데.
그러니까
가자.
다음 패치 일단 내 예상에는 확실한 게 좀 라떼 메타 없앨라고 이뽀 이뽀나 이쓰리 상위 티어 나올 것 같아.
아, 안 된다. 아니 된다. 라떼 살려내라.
에, 야, 라떼 씨발 존나 약한데, 무슨,
아이 뭐 지금 명백한 오피인데 뭘, 뭘 약해.
아, 라떼 약해요.
라떼 약해.
안녕?
타보면 약상, 막상 타보면 존나 약해.
야, 맛있다. 밀자. 다 온나? 야,
<laughs> 아, 씨발, 어, 부포도 뚫고, 고폭 쏘고.
야, 그 부포로 다 뚫은 거야? 미쳤다. 미쳤다. 와, 존나 맛있겠다. 아, 나 아예 먹지도 못해.
밀어 밀어. 레오파드 던진다. 들어가자.
아,
저쪽 타시나 때랑 이백 저거 미는데 이거 쭉 밀고 바로 기지 가면 되겠다. 오이씨, 이게 안 뚫려?
와, 라떼 이 새끼 키 큰 거 보소. 아, 이게 안 맞노.
씨발, 이게 왜 안 맞냐? 아니,
야, 나 영딜이야.
어, 정리하고 기지 가자 빨리.
미친.
막으러 가자.
오랑캐는 가도 되겠는데 먼저?
어어어, 히스카퍼, 씨발.
먼저 기지 가. 오랑캐.
나도 기지 간다.
응. 게임 터졌네 그냥.
근데 이건 우리가 아니었어도 좀 그냥.
쉿, 조용히 해. 우리가 잘해서 이겼다고 해 얼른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그냥 팀 실력이 좀 차이 나는 것 같아서.
어허, 그 팀에는 우리도 포함이라고.
야, 이거 막을 수 있나, 저거? 여기 이슬이 있다.
으흠. 그게 왜 거기 있어? 어우씨. 기차길 위로 올라가야지.
어, 이 씨발, 이거 막아야 되는데?
아, 케이알, 케이알원이 달리고 있긴 해. 고폭으로 누구 궤도만, 궤도만 제발.
되나, 이거?
씨발, 설마. 빨리, 씨발, 누가 던져서 저거 막아야 될 것.
와, 삑냈어, 케이알. 어, 씨발, 됐다.
어,
씨에스가 한번 했는데.
한 번 더 해야지, 씨발, 이거. 나이스.
아, 나이스. 어, 나이스, 나이스.
어우, 씨, 쫄깃하다, 게임이.
뭐하냐, 얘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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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, 그래.
오케이.
아우, 씨. 큰일 날 뻔했네. 아, 장관, <laughs> 장관식, 씨. 어, 좋아요.
와, 샷은 뭐냐, 이거.
아, 이슬이 저거 왜 안 죽어?
새끼 뒤에 그 언덕 뒤에 있어갖고
아, 못됐다.
한방피야.
이겼다. 나이스.
아, 존나 맛없다. 와, 진짜. 씨.
아, 이겼잖아. 한잔해.
아, 지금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.
아, 나는 맛있었거든. <laughs>
아, 맛없다, 나도.
나 천딜했어. 아,
와, 개뽑히네.
아, 몰라. 난 막판 할란다. 한시인 벌써.
다음 판, 그러니까 한 판만 더 해. 한 판만 더 하고 가.
안 돼, 한시에 가야 돼.
알았어.
수고.
재밌었어.
아유.
고생했어.
아쉽다. 재미.